따지고 보면 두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만약 인용된다면 선거가 그게 왜 필요한지를 이제 매주 조금씩 설명해 나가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어, 우리가 모르는 선상에서 혹은 시설에서 이렇게 우리 몰래 표를 훔쳐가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시민은 꼭 필요하다고, 어, 몇만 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번 주는 어떤 얘기냐. 네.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참관인은 그저 눈뜬 봉사에 불과하다.
참관인으로 아무리 많이 참여해도 지금 시스템에서는 봉사에 불과하다.
투개표 참관인의 법적 권한과 역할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이런 게 있다.
예, 공직선거법의 스물여덟 개 조항에 걸쳐서 투개표 참관인이 법적 권리가 보장되어 있고 명확하게 되어 있더라 발견이 됐고.
네. 그런데 참관인들이 이제 자기 역할을 일단 뭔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냥 가서 서 있기만 한다. 지금, 지금까지는.
선관위에서는 교육이 되, 된다고 교육을 한다고 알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관인들이 아무런 당일날에도 임무나 뭘 해야 되는지 개표 과정이 어떤지 모르고.
네. 그거는 선관위의 잘못이기도 하지만 정당의 잘못이기도 해요.
네, 그렇죠.
정당이 자기들 이름으로 보낸 사람들도 교육을 안 시키거든요. 관심이 없어요. 그냥 사람만 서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당일날에 제일 처음에 개함을 하기 직전인데 이때 개함하기 전에 이, 이 통들을 봐야 돼요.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를 실제로 이쪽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세보면 열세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 통이 이제 여기까지 도착한 통인데 제대로 실이 잘 돼 있는지, 이게 이제 문제없이 왔는지를 참관인들이 안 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걸 지키고 있었어야죠.
네.
네.
자.
참관인들이.
실제로 여기 참관인들이 주요 정당 다섯 개만 잡아도 사십 명 정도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참관인들은 대부분 그냥 참관인석에 앉아만 있거나 바깥에 나가버린다는 거죠.
네. 교육이 안 된다. 실제로 사람이 우글우글해서 많이 지키고 있는 것 같지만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정확히 인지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서 있어요. 네, 그렇다는 얘기고, 뭘 해도 되고 뭘 하면 안 되는지 교육을 못 받으니까 표도 막 만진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 관련해서는 정당도 문제지만 선관위도 충분하게 아까 이십팔 개 조항에 걸쳐서 참관인이 해야 될 권한과 의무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선관위는 안 할 테니까 앞으로도 정당도 안 할 테니까 시민이면서 하겠다는 거예요.
음. 예, 그렇습니다.
제대로. 새벽 되면 정당 참관인 다 가고 결국 시민만 남더라. 네.
그런 얘기죠.
한 분 남았습니다.
네.
한 분. 네, 제 오 번이.
네, 저 오 번에 계신 한 분 말고는 전부 다
예.
네.
시민의 눈 회원이고요. 이게 새벽 한 시경입니다.
왜냐하면은 정당에서 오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교육도 제대로 안 받았고 정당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선관위에서 각 정당마다 배정해주거든 몇 명 오라고. 그러면 그분들이 평소에 여기에 관심이 있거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예요. 아름으로, 아름으로. 돈도 주니까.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 지난 대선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그 초반 두 시간에 승부가 거의 나니까 술 먹으러 다 가버렸어.
그렇죠. 예.
열받아. 그 이후의 선거는 야당의 참관인들이 사실 전멸한 상태에서 진행된 거예요. 거의.
그리고 이게 열두 시가 딱 지나게 되면은 그 열두 시 이후에 퇴장했다는 것만 기록이 남아있으면은 이틀치로 쳐져요. 그래서 이틀치 일당이 주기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새벽 한 시까지만 있다가 그거 쓰고 집에 가는구나.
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예.
참관인들이 이걸 꼭 아셔야 되는데 참관인들이 저렇게 집에 가면 과태료를 부과하게 돼 있습니다. 그만, 예, 예.
원래는.
이백팔십이 조에 의해서 과태료를 부과하게 돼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관인들이 그런 사항들을 전혀 숙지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과태료 부과 안 하잖아요.
예, 한 번도 부과한 적이 없죠.
네, 이게 일찍 돌아가면 과태료 부과하는데 다 간다 이거지. 선관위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사실 다 유식행위야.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 선관위에서 항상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수많은 참관인들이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감시를 하는데 어떻게 부정이 있냐고. 그냥, 그냥 진행돼요. 병풍처럼 서 있고. 물론 그 중에 굉장히 자세히 숙지하고 막 들여다보고 항의하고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극소수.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거소 선상투표가 개표되는데 이때는 참관인이 없어. 집에 갔어.
네, 거소선상 투표를 나중에 하는 것도 문제인데 이게 새벽 다섯 시까지도 계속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이게 새벽 세 시가 되니까 한 세 명 정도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예, 저쪽 오른쪽 끝이 그 지금 거소 선상투표를 개, 개표하고 있는데, 예, 참관인도 한 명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이게 라인이 있잖아요. 라인이 다 있는데 저쪽 끝에 라인 하나 말고는 직원들도 사실상 다 집에 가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엄격하고 공정하고 치밀하게 진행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개표가 실제로 거소선상 투표소 참관인이 아무도 없어.
네, 저쪽 맨 뒤에 보이는 의자가 참관인석인데 저, 저 왼쪽에는 저 나무 의자인데 참관인석이 아예 텅텅 비어버리는 거죠.
예. 여기, 여기.
새벽이 되면.
그러니까 처음에, 예, 처음에 백으로 해놓은 거는 백도 없어요, 사실은. 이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이렇게 삼백 이렇게 있어요. 근데 백오십으로 해놓은 거는, 어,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 이제 중앙선관위, 아, 선관위 이제 각 지역마다 저기 뭐 하죠? 이렇게 모여가지고 저기 하잖아요. 그때 가서 시연하려고서는 저희가 보여드린 거고요.
백은 시연.
네, 시연, 시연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사실로 한 거는 이백, 이백오십, 삼백 이렇게 세 가지예요.
무슨 얘기냐면, 세고 나서 백 장이 맞는지 개수기로 세게 돼 있는데, 그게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사람 눈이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시연할 때는 백의 속도로 했는데, 실제로는 삼백으로 막 돌려버리니까, 백으로 돌려달라고 했더니, 그건 시연용이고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네.
예.
일괄적인 게 아니고요. 선관위 개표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수개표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백 매씩 묶여진 걸 이렇게 수개표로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저 개수기에 넣어서 천천히 돌리면서 다른 A 투표용지가 B에 들어가 있는지 B가 A에 들어가 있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백 정도가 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삼백으로 돌려버리면 보이, 눈으로 예, 혼표를 예, 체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 눈으로 어떻게 그걸 몇 시간이나 들여다보고 있어요.
음.
한 십 분, 이십 분은 그럴 수 있어요. 눈을 부릅뜨고.
저게 중요한 점이 저 개, 기계 자체를 그냥 속, 속도 조절 자체가 그냥 버튼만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저게 수, 숫자가 백오십에서 삼백까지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한데 그게 사람들이잖아요. 그, 그거 기계 앞에 있는 사람들도 사람들이기 때문에 새벽 한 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막 마음이 급해지고 그렇게 되면 자기가 마음대로 속도를 올릴 수가 있게 되고 그거를 참관인이 낮춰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는 제대로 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아, 이 가방은 무슨, 이런 가방을 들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예. 제대로 통제가 안 된다.
이게 짐을 그냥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로 안, 안 보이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막 제대로 걸어가기 힘들 정도로 많은 경우도 있어요.
예. 음, 그 집안에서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아냐.
근데 네, 전 짐 자체를 가지고 들어올 때 검사가 없고 들락날락 하는 동안에 짐을 들고 있어도 아무런 검사가 없어요.
뭐. 예.
그래서 안에 뭐가 있는 표 같은 거를 이제 숨겨서 들어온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완전 무방비 상태인 거예요.
표도 숨겨 들어올 수 있지만, 공유기를 들-, 숨겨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공유기. 예. 네트워크 장비. 요즘 네트워크 장비는 사실 여기 하나에 들고 들어가면 다 커버하거든요. 예. 그런 것도 커버, 아무도 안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마음대로 들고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의심하는 것은 투표용지를 집어넣어도 모른다는 겁니다.
예.
저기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죠.
용지를 빼가도 모르고.
예.
예. 자, 이런 가방들, 이런 가방들. 개인 가방을 들고 마음대로 들락날락할 수도 있고, 아무도 제지하지 않고, 드나드는 사이에 무슨 가방에 대한 내용물이 뭔지 체크하지도 않고, 나갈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대통령이 갑자기 그 파면되면 궐위선거라는 걸 하게 되는데, 어, 사전투표는 똑같이 이틀 동안,
똑같이 진행됩니다. 예, 그다음 임기, 임기도 잔여 기간이 아니고 오 년이 새롭게 시작된다.
예, 예.
지금 설왕설래 에스엔에스 논쟁이 있어서.
그건,
그런데 이제 시민의 눈에서는 이 선거일을 국무총리가 지정하게 돼 있어요.
예.
십, 십 일 이내에. 그래서 이 지금 저 날짜를 보면 오월인데요. 어, 보통 지금 십삼 일 날 탄핵이 인용될 경우는 십에서 십삼 일에서 어, 십 일이니까 일 일 사이에 선거일을 잡는데 이게 혹시 이제 사 일이나, 아, 또는 육 일이나 아, 또는 십 일 날 잡는다 하더라도 오 일 전에 사전투표가 실시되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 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표율이 굉장히 지금 저조할 것으로 예상돼서 이 부-, 그렇죠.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사전투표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면 저게 연휴가 이어졌기 때문에 예, 투표율이 굉장히 지금 낮을 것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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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지금 이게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날짜에 따라서. 아, 이때 연휴니까 놀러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일부러 이때 잡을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거예요. 예. 자, 지난 시간도 얘기했지만 이런 활동을, 이런 활동을 본격적으로 그리고 전문적으로 지속적으로 고민해왔던 집단이 시민의 눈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감시해야 되는지, 어디 가서 감시해야 되는지, 언제부터 감시해야 되는지, 누구한테 무슨 권리를 주장해야 되는지, 이거를 물어볼 데가 없었잖아요, 이때까지. 이거 시민의 눈 생겼단 말이에요. 그 지난 총선 때 연습 한번 했고, 그 몸, 몸빵을 했죠, 그때는 몸빵.
아, 정말 몸빵했죠. 이십사 시간, 오 일 동안.
이 양반하고 내가 밤새 차 타고 진짜
<laughs> 그래서 어쨌든 파파이스 덕에 지금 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아직 칠만 명이 모여야 되니까 아직 더 많, 더 많이 모여야 돼요.
예.
근데 저는 이거는 아직, 아, 이게 문제는 문제인데 나, 내 몸에 와닿는 정도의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지난번에 총선 때도 우리가 한 달 전에 했잖아요.
그렇죠.
한 달 전에 후다다닥 해가지고 했단 말이죠. 어, 아마 이게 그 조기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서 그 선거 국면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많은 분들, 칠만 명이 아니라 저는 십만 명, 이십만 명도 모일 거라고 봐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문제라고 계속 알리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많아요. 그런데 사전선거까지 생겼어. 사전투표. 이게 굉장히 큰 구멍이거든요.
그렇죠.
사전투표 이틀 동안 어딘가에 그 십, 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전투표를 하면, 그 지난 대선에 삼천만 명 정도 했잖아요.
예.
투표를. 십오 퍼센트 정도면 사백오십만 표예요. 사백오십만 표가 이틀, 오 일 동안이나 어딘가에 우리가 감시할 수 없는 곳에 머물러 있다고. 엄-, 엄청난 표죠.
그렇죠.
김대중, 노무현 표차가 이십만 표, 오십만 표밖에 안 됐는데 사백오십만 표가 어딘가에 처박혀 있는 거예요. 어딘가에. 오 일 동안이나 하루도 아니고. 근데 그걸 감시하는 조직이 없어. 없으니까 시민이 하겠다고 나선 거거든요.
예를 들면 저희 전시간에 했었던 사전투표 같은 경우 그 우편을 발송하게 돼 있잖아요. 거소투표나. 그 우편 발송 과정을 우체부장까지 이동되는 데까지 참관하게 돼 있어요. 한 번도 참관한 적이 없습니다. 선상투표도 참관하게 돼 있습니다. 법에. 곳곳에 다 참관인이 없으면 다 불법 선거예요. 부정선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편 시스템을 믿는 거죠.
왜냐하면 법에 규정이 딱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봉투 붙이는 것까지 그걸 전부 참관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게 도착하는 것도 참관인이 봐야 되고, 또 개함을 할 때도 참관인이 봐야 되고, 다 해야 되는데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요.
우체국 안에서는 잘 보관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그렇게 된 거예요.
선관위, 지난 총선 때도 계속 얘기했지만, 선관위 사무실 한쪽 방에다 넣, 넣어놓거든요. 오 일 동안이나.
국, 국장실에. 예.
예, 오 일 동안이나. 그 다음에 잠금장치하고 씨씨티비를 단, 예전에는 없었고 아예. 막 문제 제기하는 게 씨씨티비를 단다고 했는데, 씨씨티비는 같은 화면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그거 같은 화면을 중지시키고 교체해서 그 사이에 작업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
어, 우체부 차량이 가는데 그거를 참관하거나 누가 동승한 사람이 없어요. 그냥 혼자 배달 노동자 혼자 그냥 차 몰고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차가 뒤집어지거나 또는 사고가 났을 때는 그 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 차가 중간에 서서 다른 사람이 그걸 가로채기 할지 누가 알아요?
예.
안 그렇겠거니라고 놔두기에는 이상한 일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한시도 놓치지 않겠다. 응? 라고 생각하고 한 칠만 명 정도 모아보자고 하는 중이에요.
예. 칠만 명이 모이면 그 차량까지 전부 다 참관하겠습니다. 예, 쫓아다니고 차 몰고 뒤에 다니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쫓아가는 거죠, 그냥 다. 네. 진짜 무식한 짓인데, 근데 그거밖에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총선 때 종로구 사례가요. 한 그 남성분이 삼십 대 남성분이 혼자 이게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화장실도 가고 싶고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 애인을 갖다 앉혀놓고 자기가 <laughs> 네 시간 자고 오고. <laughs>
심각하긴 심각해요. 그렇게 지켜지지 않는 것도 많거든요. 지난 총선 때는 한번 해봤는데, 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그리고 선관위도 처음 겪는 일이니까 선관위가 격렬하게 그 행위를 못하게 해가지고 밤새 그냥 떨면서 밖에 서 있던 사람도 많았고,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망원경도 하염없이.
과거 칠십 년 동안 저희가 참 참담했던 게 뭐냐면 참관인이 법적으로 정말 이십팔 개 조항에 걸쳐서 강력하게 역할과 의무를 지-, 규정했단 말이죠. 그런데 선관위 직원이나 선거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참관인의 지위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정당도 모르고 참관인도 모르고 교육시킬 사람도 없고 교육 받겠다는 사람도 없고 그냥 요식행위에 가까웠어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실제로.
선관위는 선거관리 사무, 선거 사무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네.
지금 참관인들이 자기들이 할 일까지도 더 도와주는 건데 왜 방해를 해요?
그렇죠. 그렇. 그러니까 서로 인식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오히려 도와주고, 예, 뭔, 예.
우리를 못 믿는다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무진 전체가 시민의 눈이라는 시민단체 활동에 부정적이라기보다는 아니 우리를 왜 못 믿어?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부정선거를 하겠다 이게 아니라 왜 못 믿냐 이런 식이고, 사실은 이게 선관위만의 일이 아니잖아. 전 국민에게 영향을 미친 일이니까 선관위 일을 이 사람들이 같이 도와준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퇴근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퇴근한 사이 이걸 봐주신다면 우리는 좋죠 라고 하거나, 씨씨티비 예를 들어서 계속 똑같은 정지 화면이니까 이게 편집하기 쉬우니까 그 안에다 편집 못하게 모래시계를 넣어달라. 아니면 큰 그 시계를 넣어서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게 확인되도록 해달라. 그럼 편집 못할 테니까. 그런 요구를 하면 안 받아줄 이유가 없어요. 시계가 폭발하나요? 아니면 시계가 무슨 개표를 하나요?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 시계를 안 넣어줘.
그리고 거기서 가서 그 앞에서 지켜보겠다고 하면 밖으로 나가라고 그래.
그렇죠.
아니, 이게 기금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분위기가 되면 모이게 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빨리 가주세요.
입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때가 되면 될 것이다. 자.
음, 하기 전에 이, 이 통들을 봐야 돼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를 실제로 이쪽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세보면 열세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 통이 이제 여기까지 도착한 통인데 제대로 실이 잘 돼 있는지 이게 이제 문제없이 왔는지를 참관인들이 안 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걸 지키고 있었어야죠.
네. 자.
참관인들이.
실제로 여기 참관인들이 주요 정당 다섯 개만 잡아도 사십 명 정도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참관인들은 대부분 그냥 참관인석에 앉아만 있거나 바깥에 나가버린다는 거죠.
네. 교육이 안 된다. 실제로 사람이 우글우글해서 많이 지키고 있는 것 같지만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정확히 인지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서 있어요. 네, 그렇다는 얘기고. 따지고 보면 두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만약 인용된다면 선거가 그게 왜 필요한지를 이제 매주 조금씩 설명해 나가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어, 우리가 모르는 선상에서 혹은 시설에서 이렇게 우리 몰래 표를 훔쳐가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시민은 꼭 필요하다고, 어, 몇만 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번 주는 어떤 얘기냐. 네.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참관인은 그저 눈뜬 봉사에 불과하다.
참관인으로 아무리 많이 참여해도 지금 시스템에서는 봉사에 불과하다.
투개표 참관인의 법적 권한과 역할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이런 게 있다.
예, 공직선거법의 스물여덟 개 조항에 걸쳐서 투개표 참관인이 법적 권리가 보장되어 있고 명확하게 되어 있더라.
네. 그런데 참관인들이 이제 자기 역할을 일단 뭔지 잘 모른다는 거죠.
발견이 됐고. 그렇죠.
네. 그냥 가서 서 있기만 한다. 지금, 지금까지는.
선관위에서는 교육이 되, 된다고, 교육을 한다고 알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관인들이 아무런 당일날에도 임무나 뭘 해야 되는지 개표 과정이 어떤지 모르고, 네, 그렇죠.
네. 그거는 선관위의 잘못이기도 하지만 정당의 잘못이기도 해요. 정당이 자기들 이름으로 보낸 사람들도 교육을 안 시키거든요. 관심이 없어요. 그냥 사람만 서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당일날에 제일 처음에 개함을 하기 직전인데 이때 네. 개함
뭘 해도 되고 뭘 하면 안 되는지 교육을 못 받으니까 표도 막 만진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 관련해서는 정당도 문제지만 선관위도 충분하게 아까 이십팔 개 조항에 걸쳐서 어, 참관인이 해야 될 권한과 의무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선관위는 안 할 테니까 앞으로도 정당도 안 할 테니까 시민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음. 예, 그렇습니다.
제대로. 새벽 되면 정당 참관인 다 가고 결국 시민만 남더라. 예. 그런 얘기죠.
한 분 남았습니다.
네.
한 분. 네, 제 오 번이, 예.
네, 저 오 번에 계신 한 분 말고는 전부 다 시민의 눈 회원이고요.
예.
이게 새벽 한 시경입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정당에서 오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교육도 제대로 안 받았고 정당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선관위에서 각 정당마다 배정해주거든 몇 명 오라고. 그러면 그분들이 평소에 여기에 관심이 있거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예요. 아름으로, 아름으로. 돈도 주니까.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 지난 대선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그 초반 두 시간에 승부가 거의 나니까 술 먹으러 다 가버렸어.
그렇죠. 예.
열받아. 그 이후의 선거는 야당의 참관인들이 사실 전멸한 상태에서 진행된 거예요. 거의.
그리고 이게 열두 시가 딱 지나게 되면은 그 열두 시 이후에 퇴장했다는 것